자, 오늘 사용할 덱은 미끄래곤 에써르 ex 덱입니다. 드디어 약장수가 돌아왔나 싶으시겠지만 믿기지 않게도 128명이 참여한 대회에서 무려 2등을 기록하며 실전성을 증명한 덱입니다. 구독자이신 알식님께서 제보해주신 덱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출시된 미끄래곤은 이진화 포켓몬다운 150이라는 높은 체력, 3에너지 100데미지라는 준수한 데미지와 더불어 공격시 무려 체력 40 회복이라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드래곤 타입 포켓몬이기 때문에 복합에너지라는 불안한 요소를 가지고 있지만 약점이 없다는 점에서 이득을 가져갈 수 있으며 EX 포켓몬이 아니라는 점 덕분에 포인트 교환에서도 이점을 가져갑니다. 여기서 피흡 스킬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출시된 에써르 EX를 조합한 것으로 보입니다. 에써르 EX의 특성인 챙겨주기는 자신의 턴에 한번 배틀 포켓몬의 HP를 20 회복시키는 힐러로 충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초에너지 2개로 사용할 수 있는 사이코키네시스는 적의 에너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데미지가 높아집니다. 이를 통해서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는 덱을 상대로 변수를 창출할 수도 있고요. 물론 복합 에너지를 사용하는 덱이기 때문에 에써르 EX로 공격하는 상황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미끄래곤의 후퇴 에너지가 3개인 점을 이용해서 헤비메탈 한 장 채용해서 안정성을 높여주고요. 이진화 포켓몬이 덕분에 릴리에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미끄래곤과 에써르 EX는 둘 다 메가 파피코리팩에서 나온다는 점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과연 이론상 죽지 않는 미끄래곤을 볼 수 있을까요? 바로 그냥 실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성공! 자, 미끄메라 내보내고 준비 완료해줄게요. 에써르 내보내고 차례 끝내주겠습니다. 다음 에너지가 물인 게 중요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에써르 내보내고 미끄메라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차례 끝내줄게요. 이거는 미끄메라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사탕으로 진화. 차례 끝내주겠습니다. 릴리에 써줄게요. 챙겨주기 써주고 미끄래곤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Spiral Drain 쓰면서 마무리할게요. 자포코일을 희생시키는 선택을 하네요. 자, 미끄메라 내보내고 미끄메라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챙겨주기 써주겠습니다. 릴리에 써줄게요. Spiral Drain 컷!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성공! 자, 에써르 내보내고 준비 완료해줄게요. 차례 끝내줄게요.
아가이 써줄게요. 에써르한테 에너지 붙이고 차례 끝내주겠습니다. 박연으로 2장 빼올게요. 몬스터볼로 2장 빼올게요. 에써르랑 미끄메라 내보내고 챙겨주기 써주겠습니다. 미끄메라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차례 끝내줄게요. 미끄메라 진화. 에써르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챙겨주기 써줄게요. 에써르 뒤로 빼줄게요. 에써르 내보냅니다. 차례 끝내줄게요. 미끄델 진화. 챙겨주기 써줍니다. 이거는 미끄래곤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차례 끝내주겠습니다. 뒷면. 아, 까비. 자, 이러면 에써르 내보내고, 자, 미끄래곤한테 헤비맵 붙여줄게요. 태용 방지로 챙겨주기 써주고 나서 스피드업으로 에써르를 빼줄 겁니다. 미끄래곤 출격. 미끄래곤한테 에너지를 붙여주고, 자, 스파이럴 드레인으로 뿌사이저 때리면서 마무리. 태용만 없으면 뭐. 뒷면 제발. 아, 씨. 이거는 자, 일단 챙겨주기 써주고 릴리 써줄게요. 에너지 붙여주고 스파이럴 드레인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러면 일단 한 턴 더 버틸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저거는 태용 기다리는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끝났죠? 태용으로 끌어올게요. 아이고, 이걸 어떡하나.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무공! 자, 미끄메라 내보내고 준비 완료해줄게요.
물에너지 나와야 됩니다. 좋아요. 박연호로 2장 빼올게요. 에써르 내보내고 미끄메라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헤비맵 붙여줄게요. 차례 끝내줄게요. 박연호로 2장 빼올게요. 미끄메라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사탕으로 진화. 차례 끝내줄게요. 몬스터볼로 한 장 빼옵니다. 에써르가 베스트예요. 미끄러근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챙겨주기 써줄게요. 스파이럴 드레인 쓰면서 마무리. 비주기 없으면 미끄래곤 못 끝냅니다. 그렇죠. 자, 미끄메라 내보내고 미끄메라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챙겨주기 써줄게요. 스파이럴 드레인으로 렌트라 컷해줄게요. 이거는 적폐의 전진, 사탕, 렌트라 있지 않는 이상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 뒷면 미끄메라 진화. 미끄래곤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챙겨주기 써줄게요. 태용으로 춤추새 끌어오겠습니다. 스파이럴 드레인 쓰면서 마무리. 뒷면 뜨면 게임 끝나죠? 그렇죠! 서렌 지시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공! 자, 에써르 내보내고 준비 완료해줄게요. 몬스터볼로 한 장 빼올게요. 박연으로 2장 빼오겠습니다. 미끄메라 내보내고 에써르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차례 끝내주겠습니다. 미끄메라 진화. 에써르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speed up 버릴게요. 아가씨 써주겠습니다. 몬스터볼로 한 장 빼올게요. 에써르 내보내고 사이코키네시스 쓰면서 마무리할게요.
호호, 에너지 붙이는 거 감당되십니까? 자, 이렇게 되면 에스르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박앤너로 2장 빼오겠습니다. 미끄메라 내보내고 챙겨주기 써줄게요. 사이킥으로 마무리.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미끄래곤 에써르 EX 덱을 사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미끄메라가 HP 40이라서 불안정하지만 특성을 통해서 적의 공격을 방지할 수 있으며 미끄래곤을 한번에 쓰러뜨릴 수 있는 스킬이 없다면 다시 풀피가 돼서 압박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미끄래곤을 해결할 수 없어서 답답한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진화 포켓몬의 에너지를 많이 필요로 하는 점, 그리고 복합 에너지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안정성은 확실히 떨어지기 때문에 티어 대결로는 활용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재미 하나는 확실히 있는 덱이기 때문에 플레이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언제나 감사드립니다.